네, 안녕하세요. 네, 조선버스입니다. 자, 오늘도 또 이게 어김없이, 어, 또 기름을, 어, 지금 오십 리터를 넣습니다. 오십 리터를 넣고요. 자, 이제 요 차량은 이제 뭐 그 대기업에서, 어, 사용하던 차량입니다. 현대 유니버스 럭셔리고요. 이 차량은 이제 그 신조 차량이죠. 어, 신차를 구입하셔서 지금까지 쭉 쓰시다가 나온 건데, 참 이 뭐 이 대기업 여기는 참 관리를 너무 잘하는 것 같아요. 차가. 예, 가져왔는데 뭐 사고도 전혀 없었고, 어, 일 인 신조 무사고 차량이고, 그 다음에 저희가 가져와서 뭐 그 에어 새는 거는 좀 잡았습니다. 에, 에어 새는 거는 좀 잡고요. 그 다음에 뭐 일반 소모품, 간단한 소모품 뭐 리베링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다 한 번씩 교환했고요. 자, 이제 세워놔도 뭐 에어도 안 새고, 예, 차는 뭐 상태는 아주 양호합니다. 아무래도 일단은 이제 이 영업용 남바를 달 수 있는 차들이 이제 자꾸 이제 기간이 늘어나니까 금액대가 개, 굉장히 많이 올라갑니다. 예, 굉장히 많이 올라가는데, 이 차량은 뭐 이제는 어찌됐든 간에, 어, 자가용 혼방으로 사용하던 차량이라 아주 양호하고 차는 상태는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지금 이제 주유소에서 기름 넣고 이제 한번 운행을 해 보는데요. 어, 차는 뭐 어디 뭐 떨림이라든가 뭐 이런 잡소리라든가 이런 건 전혀 없는 것 같아요. 네, 되게 좋습니다. 옵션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어, 리타더도 사 단도 들어있고, 오토그리스도 돼 있고, 그 다음에 평바닥, 뭐 이따 보시면 알겠지만은 아주 깨끗하게 잘 사용을 했습니다. 자, 이제 이 버스하고 관련 없는 건데, 사실은 우리나라 이게 기후, 뭐 세계적으로 기후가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게 물론 뭐 이게 우리 인간이 참 만드는 그런 결과겠죠. 예. 지금 이제 가을인데도 불구하고 뭐 장마가 그냥 끊이지 않고 세계적으로 여러 가지 막 문제가 좀 상당히 많은 것 같은데, 우리 개인 한 명 한 명마다 좀 지구를 아끼는 그런 마음을 좀 가졌으면 하는 작은 바람입니다. 자, 제가 이제 저희 사무실에 다 왔는데요. 음, 제가 이제 차를 좀 정차를 해 놓고, 어, 좀 상세하게 하나하나 좀 설명을 해 드리는 게 가장 좋을 것 같네요. 자, 저희 사무실에, 예, 거의 다 왔습니다. 제가 이제는 여기 이제 아무래도 좀, 어, 후진으로 해서 좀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예, 차가 꽉 차가지고 안에서는 차를 돌릴 수가 없어서 안에를 후진으로, 어, 들어가겠습니다. 자, 여기도 뭐 이제 후방 카메라도, 항시 후방 카메라도 잘 되어 있고요.
차는 사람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 아무튼 뭐 이 사람도 이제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시려면은 관리를, 자기 관리를 잘 하고 운동도 많이 하고 해야 하는 것처럼 이 버스도 사실은 뭐 연식에 큰 관련 없이 관리만 잘하면은 뭐 십 년 아니라 이십 년도 어, 사용할 수 있죠. 예. 지금 주행거리는 이제 막 이제 뭐 길난 것처럼 한, 어, 길은 한, 한 삼십만 정도 타, 길은 나는데 요거는 한 사십만 정도 탔네요. 딱 사십만 육천 킬로미터를 탔네요. 예. 자, 여기 보시면 좀 리타더도 사 단 딱 되어 있고요. 여기도 보시면은 이제 뭐 여기 그 차선 이탈이라든가 그 다음에 알람이라든가 그 다음에 언덕길 후진 방지장치, 오토브레이크 요런 장치들이 아주 잘 되어 있고요. 여기 밑에 보시면 이제 백미러 조절하는 거랑 그 다음에 이제 어르신이나 아이들 탈 때, 어, 윌링 앞으로 좀 내리는 거, 그 다음에, 어, 트립 컴퓨터. 지금 현재는 여기 보시면은, 음, 뭐 현재 고장 진단이라든가 이런 건 전혀 없습니다. 전혀 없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이, 이게 그 자가용 혼방으로 쓰던 거라 이게 뭐 음향 시설 이런 건 없고, 다만 이제 여기 그, 어, 블랙박스 저장되는 요, 이런 이제 카메라들이, 예, 군데군데 잘 달려 있습니다. 요, 요 안에도 다 실내도 다 되어 있고요. 자, 실내는 요렇게 아주 의자도 고급스러운, 예, 요런 의자로 다 나와 있네요. 예, 지금 바닥은 평바닥이고요. 우회 조명도 아주 예쁘고요. 그 다음에, 예, 여기 그 냉장고는 전자동, 예, 전자동 냉장고로 되어 있네요. 보통 그냥 문짝으로 열리는 거 되어 있는데 전자동 되어 있고, 삼성 티비 큼지막한 게 달려 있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여기에 이제 디브이디가 달려 있더라고요. 네, 디브이디 요거는 이제 뭐 키면은 아마 뭐가 좀 아까 나오는 것 같긴 나오는 것 같은데, 음. 의자도 이게 어디 보면은 하나 해진 데 없습니다. 아주 깨끗합니다. 예. 아주 깨끗하게 잘 탔습니다. 요게 지금 이제 운전석, 어, 포함해서 만약에 여기 이제 보조석이 있으면은 사십칠 석입니다. 여기. 예, 요 차는 이제 보조석이 없네요. 예, 보조석이 없는 관계로 요 차는 사십육 석입니다. 운전석 포함해서 사십육 석이고요. 자, 이제 밖에 나가서 한번 자세하게 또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이제 전광판인데요. 이제 뭐 이제 아마 그 대기업에서 이제 어디 어디 간다 아마 요런 전광판으로 썼던 것 같아요. 여기도 보시면은 뭐 아주 깨끗하게 잘 사용을 했습니다. 예, 아주 깔끔하게 잘 사용을 했어요. 자, 여기 리모컨, 여기 티비 리모컨, 그 다음에 전광음악 리모컨. 여기 보시면은 키가 다 이렇게 있는데 얼마나 관리를 잘했으면 여기 키가 다 이렇게 잘 들어있네요. 예.
자, 이제 문을 닫고요. 한번. 자, 이제 차 외부 내부 한번 싹 또 한번. 음. 제가 저 지금 전광판에는 내가 그냥 조선버스라고 좀 바꿔놨습니다. 예. 이 차량이 은색이면 어디 그냥 기업인지 아, 아, 아시겠죠? 어. 차는 뭐 좀 한참 세워놔도, 오래 세워놔도 에어도 빠지지 않고 아주 깔끔합니다. 예. 자, 밑에 한번 하부 한번 가볼게요. 자, 앞 타이어는 뭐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팔십 퍼센트 정도 되고요. 일단은 뭐 부식이 없다는 점, 예. 차가 양호하다는 점. 자, 요 뒷타이어도 한 칠십, 팔십 퍼센트 됩니다. 타이어 상태는 상당히 좋습니다. 자, 화물칸 한번 열어봐야 되겠죠? 화물칸도 열어보고요. 화물칸은 뭐 안 써서 그런가? 뭐, 예, 깨끗합니다. 예. 자, 여기 이제 전장실. 예, 전장실도 아주 깨끗하고요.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저기가 이제 여기 한참, 한동안 안 쓸 때 또 배터리 방전되지 말라고 이렇게 독다 스위치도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 자, 뒤로 가면은 여기가 이제 에어 분배기실이죠. 에어 분배기실도 보시면은 여기 깨끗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요런 데서 이제 에어가 조금씩 새면은 이제 요, 요것도 교환을 했습니다. 저희는 이제 가져오면은 다 이제 뭐 물방울로 한번 이렇게 뿌려봐 가지고 다 확인을 하거든요. 이렇게. 예. 자, 엔진 옆면 한번 볼까요? 자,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오토 그리스가 있고요. 요런 것도 저희가 아세이는 좀 교환을 했고요. 차는 뭐 진짜 깔끔합니다. 예. 이렇게 한번, 한번 봐야 되겠죠?
자, 중요한 또 엔진입니다. 일단은 뭐 엔진은 저희가 요런 작은 혼방들은 일 년은 보증해 드립니다. 일 년. 예. 여기 이제 요, 요 워터 펌프도 새로 한번 교환한 것 같고요. 일단은 뭐 차를 사러 가시면은 일단 요거 한번 캡부터 열어보세요. 열어가지고 막 남아가서 막 나오면은 그 차는 안 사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팬클러치도 아주 이상 없고 잘 돌아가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터보, 에, 터보도 새로 한번 교환했다고, 어, 소리 들었습니다. 이런 호스도 새로 다 교환을 했고요. 그러니까 이게 어느 정도 타면은 다 한 번씩 교환해, 이렇게 해주면은 또 한 몇십만 킬로 타는 데는 또 아무 지장이 없습니다. 예. 자, 이쪽에도 한번 볼게요. 자, 여기는 이제 라지에타랑 인터쿨러 시리죠. 일단은 차를 사실 때 뚜껑은 다 한번 열어보세요. 예. 그래야지 차가 뭐 진짜로 어디 부식이 있는지 없는지 썩었는지 안 썩었는지 그렇게 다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유로 식스 디피에프 시리즈고요. 거기도 깨끗합니다. 이쪽에도 마찬가지로 한 육, 어, 칠, 팔십 퍼센트 됩니다. 타이어는 아주 상태 상당히 좋네요. 자, 이쪽에도 하부 한번 가볼게요. 예, 아주 뭐 부식도 없고 깨끗합니다. 예. 자, 여기는 이제 요소수, 어, 칸이죠. 요소수, 그 다음에 preheater. 예, 요소수 preheater입니다. 아마 다른 차들 보시면 이런 데 막 밑에가 부식이 많은데 막 썩, 썩어 있는데 이 차는 그런 게 없어요. 예, 거의 깨끗합니다. 예. 자, 여기 앞에 운전석 쪽에도, 어, 타이어는 한 팔, 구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래서 뭐 차는 깔끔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자, 배터리 칸입니다. 배터리 로켓 파티로 되어 있네요. 일단 이런 데 보시면 알아요, 진짜. 예, 차는 진짜로, 예, 관리 잘하고 잘 탔습니다. 예. 아, 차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자, 오늘도 참 좋은 날을 또 이렇게 귀한 날입니다. 아, 우리 회원님들 늘 조선버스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자, 남은 시간 가족과 지인과 행복하고 좋은 시간 보내십시오. 조선버스를 늘 사랑해 주시는 모든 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